2019 한 아세안 특별 동아리의 그 인싸 부장을 맡게 된 김소혜라고 해요. 2019 한 아세안 특별 정상회의가 있잖아. 네. 그래서 그걸 기념해서 이렇게 특별 동아리를 만들게 됐거든. 근데 이제 내가 가입을 하고 이제 인원들을 모집하다 보니까 이렇게 와줬는데 너무 고마워 와줘가지고.
우리도 오고 싶었지.
네. 너무. 혹시 각자 또 자기소개 듣고 싶은데 한 명씩 차례대로 해줄 수 있어?
Hai, apa kabar? Aku Aini dari Indonesia.
Hi, I'm Angela from Singapore. Nice to meet you lah.
Assalamualaikum, aku Zarif from Brunei Darussalam.
ສະບາຍດີ ນ້ອງຊື່ພູສະຫວັນ ຈັນມາລາ ມາຈາກປະເທດລາວ ຍິນດີທີ່ໄດ້ຮູ້ຈັກ
အားလုံးပဲမင်္ဂလာပါရှင်။ညီမနာမည်ကတော့ဟန်နီဆန်ထွန်းလို့ခေါ်ပါတယ်။အားလုံးပဲတွေ့ရတာဝမ်းသာပါတယ်။
សួស្តីខ្ញុំមេងហុងមកពីប្រទេសកម្ពុជា
Mabuhay! Ako si Ayana from the Philippines. Maraming salamat!
Hi แพรสวัสดีค่ะ แพรนะคะ มาจากประเทศไทยค่ะ 안녕하세요. 태국 소녀 프레입니다.
Hi, xin chào tất cả mọi người, mình là Thành và rất vui được gặp tất cả mọi người.
大家好，我是来自马来西亚的 Kimberly，今天很开心能认识这样多 Asian 的朋友，也很开心认识到聪也，一起加油吧！
加油加油！ 라오스 방금 나 다 알아들었어.
진짜요?
완전 똑같은데?
맞습니다.
สบายดี
네, สวัสดีค่ะ
통하는구나.
아니, 나는 지금 제일 신기한 게 한국말을 왜 이렇게
왜, 뭐가 좋아서 한국에 왔는지 궁금할 수도 있잖아. 난 K-pop 때문에 왔거든.
아, 맞아, 여기 K-pop 좋아하는 친구들도
K-pop이 좋아서.
네, 많아요.
저도 K-pop을 좋아해서 한국에 왔어요. 그러면 춤 보여드릴게요.
아예.
아세안.
아세안.
아세안이 뭐야?
Association of Southeast Asian Nations. 동남아시아 국가 연합.
동남아시아 국가 연합.
So ASEAN basically is Association of Southeast Asian. So basically it's part of 10 countries combined together form a bond to strengthen our culture and also throughout globally and also economically. Yeah.
Yeah, so again, as ASEAN community, it's easier for us to transact and at the same time in terms of work. So when I go to Brunei, I see a lot of Filipinos. When I go to Vietnam, I see a lot of Filipinos. So I went to Malaysia, Singapore, Vietnam, Myanmar, and Singapore. It feels like home because wherever I go, there are Filipinos around, and I feel that we have a very strong ASEAN community.
그럼 아세안 친구들인 거네?
이웃이지, 이웃. 이웃. 딱 막 붙어있고 가까운 나라니까 되게.
그러면은 지리적으로 센터가
센터라고 하면은 태국이지 않을까? 왜냐면 아니, 지도를 보면 태국이 이렇게 가운데 있고 라오스, 미얀마, 캄보디아, 말레이시아 이렇게 있고.
아닌데? 아니, 지도 근데 필리핀, 인도네시아도 있잖아. 그걸 여기 있는데 태국은 어떻게 센터인데?
내 생각에는 둥그니까 우리 다 센터인 걸로 하자.
제일 좋은 방법이네요.
아, 그리고 내가 이번에 그 맛있는 그 음식 혹시 재료들 준비해달라고 했었는데.
준비해왔지.
먹자!
야, 진짜 완전 푸짐하게 준비해줬다. 이렇게 준비를 해줘서 나도 이걸 준비했어. 그러면은 일단 누가 가져온 음식인지 잘 모르겠거든? 한 명씩 소개를 해줬으면.
이거는 미얀마 삐쪼라고 하는데 미얀마 젓갈을 볶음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기에 젓갈은 막 뭔가 촉촉한 약간 명란젓 막 이런 건데.
네, 맞아요. 그거랑 그 마른 새우 같은 거랑 마른 고추 그런 거를 다 섞어서 볶음하는 거예요.
조금 매운.
네, 매워. 맛있어요.
이거는
이거 하오하오라고 하는데 베트남에서 한국의 신라면처럼 약간 국민라면.
국민라면.
요리 없이 먹을 수 있거든. 술집에서 그냥
진짜 맥주랑도 잘 어울리는.
This one is called nasi katok. So this is the fried chicken. This is special sauce and rice. It's very cheap. It's just $1 in one country. Yeah, it's famous among students.
Wow,
Students.
Korean love chicken.
Yes.
이거는 뭘까?
바다에 없는데 하지만 김이 있어요. 그 강에서 온 김이에요.
강에서 김.
네.
우와, 그쵸?
너무 신기한데?
이거는 약간
Philippine adobo. Adobo is Philippine version of chicken stew.
맛있겠다.
맛있겠다. 행복해 보여.
이거. 와, 굉장히 매워 보이는 그림이.
매기.
이거 완전 그건데?
그 불닭볶음면이랑 비슷해요.
불닭 알지? 똑같이 생겼어.
매워요.
그럼 한국 불닭볶음면보다 더 매워?
아마.
매워? 아, 다음 누굴까?
이거는 캄보디아 라면이에요.
이것도 라면?
네. 근데 우리 라면은 그 다른 나라와 라면은 달라요.
뭐 달라요?
예, 왜냐하면 우리 국물은 생선으로 만들어요.
생선 국물로.
예.
근데 얘는?
얘는 그 소고기 볶음.
소고기. 약간 불고기 같은.
네, 불고기 똑같은인데 우리 특별한 소스 있어요.
오. 그러면?
다음.
이거 먹어볼까?
이거는 인도네시아 nasi kuning.
Nasi
kuning. 내가 직접 만들었거든.
어젯밤에.
어젯밤에. Nasi kuning. Nasi는 밥, kuning 노란. 노란 밥.
뭐 먹어볼까? 뭐 먹어볼까?
이거 우리나라에서 그 아침밥 코코넛 밀크로 이렇게 잼 만든데 그 토스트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이 잼 이름은 뭐야?
카야 잼.
요즘 되게 유명하지 않아?
한국에서도 파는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진짜 맛있어.
우와, 이거는 뭐야?
솜땀이라고 들어본 적 있어? 솜땀?
솜땀?
솜땀. 솜땀 안 들어봤구나. 아무튼 솜땀이랑 비슷한 건데 이거 솜땀보다 더 big size 해가지고 태국에서 이런 메뉴가 유행이거든. 그래서 가져왔어.
네. 드디어 다 같이.
예!
드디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 있는 음식들 다 궁금하고 부러우시죠? 그렇다면 이번에 부산에서 한 아세안 푸드 스트리트가 열린다고 하니까요. 거기 가서 맛있는 아세안 음식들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아세안 소스들을 많이 가져왔잖아. 뭘 만들어 볼 수 있을까 해서 짜자잔! 혹시 이거 뭔지 알아?
소떡소떡!
이걸로 각 그 아세안 소스들을 가지고 만들어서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오게 됐어. 그럼 우리 2인 1조로 팀을 나눠가지고 한번 만들어볼까?
좋아!
콜!
그러면은 우리가 여러 소스로 이렇게 만들어 봤으니까 또 같이 먹어보고 그래야 될 텐데, 그 전에 아이니 친구가 매운 소스를 가져왔다고.
매운 소스. 얘들아, 이거 인도네시아에서 아주 유명한 sambal 소스거든. 레벨 1부터 레벨 30까지 있어.
그러면 여기 안 뿌린 데다가 한 번만. 지금까지 핫한 아세안이었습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